안녕하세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홍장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의도적으로 미국을 침체 비슷한 상황으로 몰고 있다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사실 공교롭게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 미국 증시가 굉장히 급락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삼월 십일 월요일이었는데요. 테슬라 주가가 십오 퍼센트 넘게 떨어지고 나스닥이 사 퍼센트 떨어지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칠 퍼센트 떨어진 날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방송 접하실 때 투심이 조금 회복되었을지 저도 사실 궁금한데요. 사실 이 증시 하락 시작된 지가 며칠 됐습니다. 여러 가지 징조와 여러 가지 트럼프의 발언, 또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의 발언을 종합해보면 적어도 단기에 트럼프 행정부가 모종의 이유로 미국을 침체 비슷한 느낌을 주도록 의도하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올 만한데요. 먼저 미국의 침체 내러티브를 강화한 핵심 변수 중에 하나가 바로 최근 나온 지디피 나우 데이터입니다. 이거는 애틀랜타 연은이 실시간으로 각종 지표를 종합해서 내놓은 그런 전망치인데요. 물론 확정치는 아닙니다. 새로운 변수가 추가될 때마다 그로 인해 수치가 시시각각 변하는 그런 유동적인 숫자인데요. 이게 한때 일 분기 예측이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까지 나왔다가 지금 제가 캡처한 시간 기준으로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역성장을 일 분기 한다는 겁니다. 미국은 지난해 삼 분기 삼 점 일 퍼센트의 놀라운 성장을 했고요. 사 분기에는 이 점 삼 퍼센트나 성장을 했는데 하루아침에 이 성장세가 꺾이다 못해 역주행을 할 거란 그런 충격적인 전망입니다. 그럼 일단 왜 그런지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을 제공한 것은 순수출이 크게 감소할 거란 전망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디피를 구성하는 요소가 무엇인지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디피는 한 나라의 소비, 그리고 투자, 그리고 정부 지출, 또한 순수출이 더해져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예상치 중에 일 분기 순수출이 줄어들 것으로 나온 것이죠. 왜 그럴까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관세 때문입니다. 관세가 붙은 이후에 수입을 하면 수입업자 입장에서 물건을 더 비싸게 주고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관세가 발효되기 전에 지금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미리 수입을 경쟁적으로 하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커져서 수입이 급증을 했고 순수출은 수출에서 수입을 뺀 것이기 때문에 수입이 많이 늘면 순수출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게 지디피 전망치를 확 낮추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소비 심리도 굉장히 줄어든 것으로 나왔습니다. 일 분기 개인 소비 지출 증가율 전망치를 보시면은 지난달 말 예측치가 이 점 이 퍼센트였는데요. 이게 최신 데이터로 보시면 영 점 사 퍼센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을 보면은 굉장히 하루가 멀다 하고 달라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저도 매일매일 트럼프 소셜을 거의 중독적으로 쳐다봐야 그 맥락을 이해할 정도로 굉장히 변화무쌍합니다. 이런 불확실성은 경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불확실성이 높아지니까 투자가 잘 안 되고 경제가 둔화될 것 같으니까 소비가 잘 안 될 것으로 시장이 예측을 하고 이런 전망치를 다 줄여버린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도 정부 차원에서 침체 분위기를 좀 바꿔줄 필요가 있다면 정부 지출을 늘리면 됩니다. 왜냐하면 지디피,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소비와 투자, 정부 지출, 순수출의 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는 정부 지출을 가파르게 줄이겠다고 선언을 하고 있죠. 전 정권인 바이든 행정부가 트럼프가 보기에는 나라를 너무 방만하게 운영을 했다고 보고 있고요. 그 결과 미국 국가부채가 계속해서 늘고 있고 이거를 어느 순간에 구조조정하지 않으면 나라의 미래가 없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정부 효율부, 즉 도지의 책임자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를 임명하고 강력한 효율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정부 지출이 약 칠조 달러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서 일조 달러를 줄일 수 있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취임 초기부터 연방정부 고용을 굉장히 줄이면서 구조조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일 분기 정부 지출 역시 전분기와 비교하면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결국 경제 둔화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트럼프 정부가 이걸 알고 있지만 이거를 방치 혹은 조장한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파로 미국 증시 상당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 이후에는 증시가 좋았습니다. 그때 에스앤피 오백 육천백도 넘었지만 그 이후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하락세를 타면서 오늘 기준 촬영일 기준으로는 오천육백 초반에 불과하고요. 한때 이만 넘었던 나스닥 일만 칠천사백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트럼프는 굉장히 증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취임 이후에 내가 선거에서 이긴 것만으로도 증시가 오르고 있다면서 본인의 영향력을 자랑하기도 했고, 트럼프 본인이 시장주의자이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활력을 보여주는 그런 지표로서의 증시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버즈가 나오면서 증시가 급락을 하고 있고 지디피 나우에서 보시면 심지어 경기 침체 경고등까지 켜져 있지만 트럼프는 본인이 밀고 있는 정책에서 물러날 뜻이 없어 보입니다. 관세를 계속 밀어붙이려 하고 있고 도지발 구조조정으로 정부 부문도 확 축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일각에서는 트럼프가 기술적으로 경기 침체 혹은 침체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한 경기 둔화 상황을 조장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견해가 나오는데요. 실제로 찰리 맥앨리것 노무라 애널리스트는 물가 안정과 금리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 트럼프 행정부가 침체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는 의미 있는 수준의 달러 약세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왜 그런 걸까요? 이 속내를 파악하기 위해서 지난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의 발언을 함께 찾아봅니다. 베센트가 최근 들어 한결같이 인터뷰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나와 트럼프 대통령은 다른 게 아니라 십 년물 국채금리에 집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정부 들어서 십 년물 금리가 내려가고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성과를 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장기 금리인 십 년물 금리를 낮추는 방식으로 경제 전반의 저금리 기조를 뿌리 내리겠다, 이런 의견을 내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왜 트럼프 정부가 십 년물 금리로 대표되는 장기 금리에 집착을 하느냐? 그 이유로 바이든 정부가 발행했던 국채 만기가 올해 대거 돌아오는 점이 하나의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지난 대선 바이든 정부의 재무장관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재닛 옐런이었습니다. 월가에서는 옐런 장관을 평가하기를 백악관에 있는 마지막 돈까지 다 쓰고 갈 사람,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 결국 대선 후보는 추후에 해리스 전 부통령으로 중간에 바뀌었지만 여튼 민주당 입장에서 이천이십사 년 작년 열렸던 대선 정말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그런 레이스였고 대선에서 이기려면 절대 경제가 둔화되어서는 안 됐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집권당의 승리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 시절 어떻게 했습니까? 국채를 많이 찍어서 정부 지출 많이 늘렸습니다. 문제는 장기채를 많이 찍어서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 이게 시장 전반에 긴축적인 환경을 조성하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옐런 전 재무장관은 일종의 꼼수를 썼습니다. 장기채 발행을 줄이고 단기채를 확 늘린 것이죠. 사실은 이게 정부 입장에서는 안정적으로 길게 정부를 운영하려면 만기가 긴 장기채를 발행을 해서 예측 가능성을 높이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어차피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는 하루하루가 급했기 때문에 이 장기 금리가 올라가서 경제를 압박하는 모양새를 주고 싶지 않기 때문에 단기채를 대폭 늘렸습니다. 그 결과 이 그래프에서 보이시겠지만 올해 특히 단기채 만기가 대거 겹치면서 refinancing 해야 하는 국채가 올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칠조 달러가 넘습니다. 그래서 베센트 재무장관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당분간은 전임 정부가 한 것처럼 단기물 위주로 국채를 찍겠다. 하지만 적절한 때가 오면 장기물 발행을 정상적으로 늘릴 것이다. 트럼프 정부도 국채 발행 만기를 정상적인 사이클로 돌려놓고는 싶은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금리로는 어렵다는 것이죠. 왜냐? 금리가 높을 때 이 높은 금리로 장기물을 찍으면 국채 만기가 될 때까지 계속 미국 정부는 이 높은 금리로 이자를 계속 줘야 됩니다. 십 년 만기 국채라면 십 년 동안, 이십 년 만기라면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만기 초장기물이라면 삼십 년 동안 이 높은 금리로 이자를 지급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미국 정부는 엄청난 이자 부담에 시달리고 있고 지금 이 개혁을 하지 않으면 쏟아지는 부채의 파산 위험까지 나오고 있다. 많은 경제학자, 이코노미스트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금리를 낮춘 이후에 그 낮아진 금리로 가급적 refinancing을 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침체 상황, 적어도 경기 둔화 상황을 조장하고 이를 위해서 어떤 증시 하락을 방치하고 금리가 내려지고 또 침체의 위험이 와서 채권 수요가 늘어나면 또 채권 금리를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반적인 어떤 상황을 트럼프 정부가 조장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저금리를 추구하는 사람이죠. 트럼프 정부 일 기 때 본인이 임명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인데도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에 조금 미적거리는 모습을 보이니까 왜 이렇게 금리를 빨리 내리지 않느냐, 정말 최악의 연준 의장이다, 이런 취지로 질책을 한 적도 여러 번 있었고요. 당선 이후에 파월을 몰아낼 그런 계획이 있느냐가 시장의 관심일 정도로 이 이슈가 화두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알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임기가 보장된 파월 의장을 내보낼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접적인 방식으로 저금리를 유도하려고 하는 거죠. 결국 침체 분위기가 오면 금리 인하 사이클도 빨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 그래서 최근 증시 급락 국면에서 트럼프 발언을 보면은 의도적으로 증시 하락을 부추기고 있지 않은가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지난 삼월 초 트럼프 대통령의 백악관 발언을 보면은 이런 얘기합니다. 나는 심지어 시장을 쳐다보지도 않고 있다. 즉 증시에 관심이 전혀 없다는 그런 얘기였습니다. 이 얘기는 어떤 맥락에서 나왔냐면요. 이날 멕시코에 대한 관세를 과거 이월 초에서 삼월 초로 연기됐다가 이걸 다시 사월 초로 시작을 연기하는 그런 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자단에서 질문이 나온 거죠. 이게 이번 관세 유예가 증시를 의식해서 내린 결정입니까? 이렇게 질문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그거는 시장과 관련이 없다. 나는 시장을 쳐다보지도 않는다. 장기적으로 미국은 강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 심지어 이날 베센트 재무장관은 트럼프 풋은 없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트럼프 풋은 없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풋, 즉 시장에서 증시가 급락하면 트럼프 대통령의 도움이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가 트럼프 풋이죠. 이게 이런 기대가 있는 것만으로도 시장 하락을 어느 정도 막는 그런 완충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베센트 재무장관이 직접 이 단어를 쓰면서 명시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런 걸 기대하지 마라. 트럼프 풋은 없다. 그러면서 이 바이든 행정부 때 증시가 물론 이렇게 등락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많이 올랐죠. 근데 베센트 재무장관은 이걸 보고도 뭐라고 하느냐? 바이든 정부 때 증시가 올랐지만 그들이 선거에서 이겼느냐? 결국 사람들은 민주당을 몰아내지 않았느냐? 트럼프가 이기지 않았느냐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증시에 대해서 우리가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걸 강조해서 여러 비유를 통해서 전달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발언이 있고 나서 그 주 주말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경기 둔화를 의도하고 있다고 시장이 결정적으로 확신하게 된 계기가 또 나옵니다. 트럼프가 주말 이 폭스뉴스에 나와서 이게 삼월 구일 인터뷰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 경제가 전환기를 지나고 있다. 나는 미국 경제를 바로잡고 미국을 다시 강하게 만들기 위한 일을 추진하고 있는데 과도기에 약간의 혼란이 있을 수도 있지만 결국은 관세와 감세로 인해 경기는 부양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고 연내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는 나는 예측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답을 사실상 피했습니다. 결국 시장은 이것을 트럼프가 경기 침체 가능성을 인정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시장의 급락, 테슬라 주가 십오 퍼센트 하락 사태를 촉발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트럼프가 정말로 시장 급락에 관심이 없는 것인가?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시장에서는 이렇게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영향력이 있는 한 시장을 올리려고 하면 트럼프가 그걸 원한다면 얼마든지 가능할 거라고 트럼프 행정부가 자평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는 것이죠. 베센트 재무장관 역시 또 요새 자주 하는 얘기가 월가는 지금까지 잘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잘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여기서 월가는 미국 증시를 상징적으로 의미합니다. 즉 베센트의 말 그리고 트럼프의 발언을 우리가 추측을 좀 해봤을 때 지금 결국 뭡니까? 증시가 일 순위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은 관세로 미국의 공장을 끌어들이고 더 유리한 조건으로 외교 협상을 맺고 무역 관계를 재조정하고 지정학적 변수에 개입하고 이런 어떤 임기 초기에 파워풀하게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한 뒤에 그 다음에 증시를 신경 쓸 여유가 있을 것이다. 이런 발언으로 읽히는 것이죠. 다만 지금 느끼는 시장의 불확실성은 그러면 트럼프는 증시를 신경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 언제 과연 이걸 써줄 것이냐, 언제 돌아올 것이냐, 이 타이밍이 언제냐 이것이 관건일 텐데요. 사실은 트럼프가 신도 아니고 증시를 백 퍼센트 조작할 수 있다는 그런 건 말이 안 되지만 임기 초기에 강력한 드라이브로 관세 협상 마무리하고 트럼프가 만족할 정도로 장기 금리를 내리고 이로 인해 기준금리 역시 하락 압박을 충분히 겪은 뒤가 아닐까 시장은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뤄지기 전까지 단기 시장이 느끼는 하락 추세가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이런 점을 시장이 강한 불확실성으로 느끼고 있기 때문에 제 촬영일 기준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 대단한 것이 워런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씨이오의 혜안입니다. 아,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는 가뜩이나 이미 현금 비중을 이미 이번 급락장 이전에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놓고 있었죠. 근데 급락장 오기 전에 미세한 포트폴리오 조정을 좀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놀라운 시사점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버크셔 해서웨이는 최근 포트폴리오 재조정을 통해서 도미노 피자의 지분을 기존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추가로 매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풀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의 지분도 늘렸는데요. 이 회사는 쉽게 말해서 이 실내 수영장을 설치해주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내 집 앞마당에, 미국은 한국과 달리 거의 단독주택 위주의 그런 집 구조가 많잖아요. 그래서 널찍한 내 집 앞마당을 갖고 있는 그런 집도 많은데 내 집 앞마당에 수영장을 꾸미고 싶으면 어떤 재료를 사야 되지 않습니까? 그곳과 관련된 모든 제품을 구할 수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굉장히 특이한 회사죠. 그리고 컨스텔레이션 브랜즈도 신규로 매입했는데 이거는 한국에서도 인기 있는 맥주죠. 코로나 맥주 아실 겁니다. 그 코로나 맥주고 사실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맥주 중에 하나가 모델로, 모델로 맥주인데요. 코로나 모델로 맥주를 파는 회사로 유명합니다. 버핏이 다른 회사 주식은 상당히 매도하면서 특히 금융주를 굉장히 많이 매도하면서 이 소비재 주식 세 개는 지분을 늘리거나, 즉 풀 코퍼레이션과 도미노 피자는 지분을 늘렸고 또 컨스텔레이션 브랜즈는 신규 매입을 했는데, 자, 이 세 개의 소비재를 연결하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자, 어디 밖으로는 못 나가고 경기가 안 좋으니까 내 집 앞마당에 수영장을 설치하고 어른들은 맥주를 한 잔씩 하는 거죠. 코로나 맥주를. 그리고 애들은 그 옆에서 도미노 피자를 먹는 겁니다. 즉 버크셔 해서웨이가 트럼프발 경기 둔화를 미리 예견하고 이런 시나리오의 포트폴리오를 구축한 게 아닌가, 이런 추측이 시장 일각에서 나오고 있고요. 또 놀라운 것은 버핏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이 버크셔 해서웨이가 좀 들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번에 전량 매도했습니다. 버핏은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서 항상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사람인데요. 본인이 돌아가신 후에 유족이 투자에 어려움을 겪으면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위주로 투자하라고 권할 정도로 굉장히 그 장기적인 에스앤피 오백의 우상향을 믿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도 이번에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모두 매도했다는 점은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어쩌면 버핏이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불확실성을 조금 미리 몇 수 앞에 내다보고 추가 급락 가능성을 내다보고 이렇게 포트폴리오 조정을 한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여튼 버핏이 이렇게 포트를 바꾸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전에는 없었던 이런 뚜렷한 경기 둔화의 흐름과 강한 주식시장 하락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또 한 번 버핏의 혜안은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발 경기 둔화를 축으로 여러 에피소드 그리고 트럼프와 베센트 재무장관 발언을 집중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사실 이 영상을 촬영하고 송출되기까지 약간의 시차가 있기 때문에 요즘처럼 정말 하루하루 너무너무 변화무쌍한 시기에는 다소 조금 시기에 늦은 영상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또 매일매일 소식 궁금하신 분들은 매일경제 글로벌 투자 유튜브 채널 월가월부 오시면은 많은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 월가월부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